어제 저녁 참 시끌벅적했습니다. 위믹스 상장 폐지 발표로 인해 비트코인까지 함께 빠지면서 도지코인 또한 소폭의 하락세를 겪었습니다. 현재는 약 일에서 이 퍼센트 정도 소폭 회복을 보여주고 있지만 앞으로 남은 악재가 적어도 세 개에서 네 개 정도가 더 있기에 시장은 불안함을 느끼고 있고 홀더분들 또한 한숨만 나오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금일은 도지에 대한 호재와 전망 그리고 시세 분석까지 준비해봤습니다. 늘 그렇듯 뻔한 얘기는 준비 안 했으니 도지 홀더분들이나 매수해보고 싶은 분들은 필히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보시기에 앞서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보시면 코인 정보 공유 소통방 링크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료를 요구하지 않으니 빠른 정보가 생명인 시기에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많은 투자자와 정보 공유하며 같이 돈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소통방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먼저 간단한 시세 분석 체크해 보겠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 뉴스비티씨의 자료를 인용해보자면 도지코인의 가격과 crypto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친 불확실성과 난기류로 인해 도지의 가격은 영 점 일오 달러에서 영 점 팔 달러로 하락했습니다. 도지의 가격은 영 점 일 달러 이상을 유지하지 못하며 낮은 가격대를 다시 테스트하게 되었는데 도지의 가격은 계속해서 영 점 영팔 달러에서 영 점 영칠 달러 이상을 유지하고 있어 주간 차트 및 기타 기관에서 도지 홀더에게 좋은 신호를 나타내고 있다고 합니다. 차트를 보자면 이 시장이 불확실한 상태에서 계속됨에 따라 도지가 가격이 영 점 일오 달러에서 영 점 영칠 달러로 하락한 것을 본 후 가격이 영 점 영팔 달러 이상으로 거래되기 때문에 도지의 가격은 일 일 기간 동안 상당히 강세를 유지하는 모습입니다. 가격이 이 구간에서 더 많은 구제 반등을 목표로 함에 따라 도지의 가격은 계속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이러한 어려움을 이겨내기 위해선 도지의 가격은 단기 안도 반등을 위해 영 점 일 달러 이상까지 랠리를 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 구간을 가기 위해선 오십이 일 이엠에이 아래 영 점 영팔 달러에서 거래되는 현재 도지가 상승 추세에 대한 저항을 이겨내고 가야 하는데 만약 이 저항을 이겨낸다면 황소 세력이 안전하다고 느끼고 단숨에 영 점 일이 달러까지 랠리할 것이라고 하네요. 여기서 제 개인적인 의견을 넣어보자면 최근 도지는 비트 움직임에 따라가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었는데 비트가 소폭만 회복하더라도 도지에겐 충분한 영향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시세 분석을 간단히 정리하면 현재 도지의 가격에서 영 점 일 달러까지 상승하기 위해선 강한 저항을 뚫고 가야 하는데 만약 뚫기만 한다면 황소 세력이 영 점 일이 달러까지 랠리를 도와줄 것, 이 정도로 정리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도지에 대한 호재라고 볼 수 있는 소식입니다. 월드컵 기간 동안 초당 이만 개의 트윗이 올라와 트위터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이에 머스크는 월드컵 트래픽은 초당 거의 이만 개 트윗을 기록했고 기록 사용을 관리하는 트위터 팀 수고했다라고 전하면서 트위터에는 밤늦게까지 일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을 매우 존경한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머스크가 트위터 전체회의에서 엔지니어링과 영업 분야에서 고용을 모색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도지 홀더들은 이렇게 말씀하시겠죠. 어느 부분이 호재인 거야? 아니, 머스크가 트위터 이렇고 저렇고 한 건 알겠어. 근데 이게 왜 도지에게 호재야? 라고 생각하실 텐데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것입니다. 이제부터 머스크의 트위터가 시작이 된다. 제가 늘 말씀드렸죠. 머스크는 지독한 사업가라고. 이제부터 본인 스타일대로 팀을 꾸리기 시작할 것이고 그의 리더십을 따라오는 사람은 생각보다 유능한 인재가 많습니다. 이전 더 보링 컴퍼니 인원 구축만 봐도 그렇죠. 그러고 나서 본인 스타일로 트위터를 암호화할 예정인데 이제부터 트위터 결제 수단은 도지에 한 걸음 더 나아간 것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 이슈는 독이 될지 호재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머스크는 전날 법을 어기거나 지독한 스팸을 하지 않은 정지된 계정에 한정해 사면을 제공해야 할까라며 계정 사면 안건을 공개 투표에 붙였는데 삼백십육만 이천여 개의 트윗 계정이 투표에 참여했으며 그 결과 칠십이 점 사 퍼센트의 찬성을 득표했습니다. 즉 트위터 정지 계정 전부 사면이 결정된 것이죠. 인종차별, 혐오 발언 등의 이유로 정지를 시켰던 트위터 계정 전부를 활성화하기로 결정한 건데 머스크는 이렇게 언급했습니다. 트위터리언들은 목소리를 냈다. 사면은 다음 주에 게시한다. 민심은 천심이라고 트윗했습니다. 이게 정말 독이 될지 호재가 될지는 아직 모르지만 머스크가 보여주고 싶은 건 나는 민심을 선택했고 결과는 너희들이 감당해라. 나는 판을 만든 것이고 결과물은 너희 것이다. 라는 걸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이 사면이 진행된다면 트위터 이슈와는 더욱 장기화될 것으로 보는데 일단 이슈를 받는다는 것 자체가 도지에게 있어서 밈코인에 있어서 긍정적으로도 볼 수 있으며 광기 가득한 사업가 머스크의 행동으로 인해 어떤 결과물이 나올지는 꾸준히 지켜보셔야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은 현재 도지의 상황을 짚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현재 도지는 거의 비트코인의 움직임에 연동되어 있다. 도지는 비트코인이 불안하면 두 배, 세 배 영향을 받으며 그 영향으로 이백 원을 찍고 급락했다 보면 됩니다. 그런데 팔십 원에서 이백 원을 찍었기 때문에 가격 조정은 필요했지만 에프티엑스 여파로 인해 그 골이 더 깊어진 것이죠. 두 번째, 도지고래들도 팔십 원 선에서 많이 매집했다. 이번 하락장에서도 개인은 털고 고래들은 물량을 다 받아먹었습니다. 그래서 백 원대가 현재까지 안 깨지는 것이죠. 세 번째, 그렇다고 현 백십 원을 무조건 지킬 순 없다. 이유로는 시작할 때 브리핑해드린 세네 개의 악재인 제네시스, 크립토닷컴, 후오비 등이 추가적 문제가 생기면 비트에 따라 하방 갈 수도 있습니다. 네 번째, 십일월 트위터 블루 재출시 및 내부적 호재. 제네시스, 크립토닷컴 이런 악재들이 만약 터지더라도 십일월 말 트위터 블루 재출시 등 내부적 호재가 많기 때문에 무작정 하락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다섯 번째, 개인적으로 현재 가격은 매력적이다. 괜히 코인 삼 대장은 비트코인, 이더, 도지라는 말이 장난스럽게 나오는 게 아닙니다. 설명하자면 정말 너무너무 길어져서 이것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만약 제가 도지를 손절할 때는 첫 번째, 머스크가 더 이상 도지를 지지하지 않을 때, 두 번째, 머스크가 트위터를 매각할 때, 이 두 가지 케이스일 것 같네요. 정말 매력적인 가격대니 매수를 해보고 싶은 분들은 담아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상 도지에 대한 브리핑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제가 브리핑한 도지에 대한 분석에 대해 제 의견에 동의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 아닌 분들도 있으실 텐데, 만약 의견을 함께 나눠보고 싶고 내 코인에 대한 진찰과 정보를 나눠보고 싶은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에 저희 크립토피아 토론방, 소통방 링크가 있으니 문의하셔서 함께 얘기 나눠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크립토피아였습니다.